국내 최고의 볼링팀을 가리기 위한 슈퍼매치 인카금융서비스 슈퍼볼링 이공이공 일 차 리그 삼 일차 경기 칠 매치 광양시청과 인천교통공사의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오 인조 경기 또한 이재건 위원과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인조 경기에서 신승현 선수와 최보검 선수가 이백오십오 점을 기록하면서 기선제압에 성공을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인조 어, 지금까지 경기에서 제일 하이 게임 이백오십 점을 기록하면서 승점을 가져간 광양시청이고요.
그렇게 되면서 일단은 상당히 좀 기분 좋게 오 인조 경기를 맡게 되는 광양시청 승점 사 점이 됐습니다. 반면에 인천교통공사 같은 경우에는 이 인조 경기 패배를 하게 되면서 어, 일단은 조금은 아쉬운 듯한 그런 분위기 속에서 출발을 하게 됐고요. 하지만 오 인조 경기에서 또 승리를 가져가게 된다면 충분히 분위기 반전이 가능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인천교통공사와 광양시청은 만약에 오 인조 경기에서 승점을 가져간다면 어, 단독 선두로 이제 일 위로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인천교통공사 같은 경우에는 앞선 사 매치 이제 성남시청을 상대로 또 이 인조에서 패배하고 오 인조에서 승리를 했기 때문에 이 오 인조 경기에서 상당히 좀 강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광양시청은 반면에 삼 매치 천안시청을 상대로 이 인조 경기는 승리했지만 오 인조 경기는 패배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광양시청은 리드오프로 주장 가수형 선수가 나왔습니다. 지난 시즌 전국 단체 대항 볼링 대회 이 인조에서 우승을 차지했던 가수형 선수입니다. 가수형 스트라이크로 출발! 기분 좋게 출발하고 있는 광양시청입니다. 인천교통공사는 리드오프로 구십삼 년생 김현상 선수가 나왔습니다. 제삼십팔 회 대한볼링협회장배 전국 남녀종 볼링 선수권 대회 이 인조에서 우승을 차지했던 김현상 선수입니다.
굉장히 간결하게 아주 볼링을 잘 치는 이제 김현상 선수입니다.
김현상, 아, 마지막에 칠 번 핀이 남았습니다. 마지막에 칠 번 핀이 끝까지 쓰러지지 않았던 모습이었습니다. 첫 투구에서 아홉 개의 핀만 처리했던 리드오프 김현상.
남은 한 개의 핀 처리했습니다.
이제 엘리트 남자 볼링 선수들을 보게 되면 거의 하드볼을 이제 스페어할 때 사용하지 않는 이제 모습들이 많이 보이는데요. 그만큼 이제 스트레, 스트레이트 구질을 잘 사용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백종윤 선수입니다. 구십육 년생 제삼십구 회 대한체육회장기 전국 단체대항 볼링대회 오 인조 이 위의 기록이 있습니다. 전국체육대회에서도 오 인조 이 위를 기록했던 백종윤 선수입니다. 백종윤 스트라이크! 더블을 완성하는 광양시청입니다.
자, 엘리트 남자 볼링팀 중에 유일하게 이제 아대를 사용하고 있는 이제 백종윤 선수인데요. 지금 백종윤 선수가 이제 사용하는 그 라인은 솔직히 지금 백종윤 선수만 구사할 수 있는 라인입니다.
인천교통공사는 홍해솔 선수가 나왔습니다. 천구백구십 년생 이 프레임 첫 번째 투구 스트라이크입니다. 오 인조 경기 인천교통공사의 첫 번째 스트라이크 나왔습니다.
자, 인천교통공사는 뭐 전부 다 뭐 국대 <laughs> 출신들이 많아요. 현재 국대도 많고요.
이어서 광양시청은 구십팔 년생 이두현 선수입니다. 제백 회 전국체육대회 오 인조 경기에서 이 위를 기록했던 이두현 선수입니다.
자, 이두현 선수도 지금 우레탄 볼을 어, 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두현 첫 번째 투구, 이두현 일곱 개의 핀이 넘어졌습니다. 오른쪽에 세 개의 핀이 남아있습니다.
지금 사십삼 피트 롱 패턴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선수들이 어, 우레탄 볼과 뭐 하드볼을 이용한다는 것은 그만큼 이 엘리트 남자 볼링 선수들이 알피엠과 스피드가 어, 굉장히 뛰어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남은 세 개의 핀 모두 처리하는 이두현 선수입니다. 인천교통공사는 이익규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구십삼 년생 제삼십팔 회 대한볼링협회장배 전국 남녀 종별 볼링 선수권 대회 이 인조에서 우승을 차지했던 이익규 선수입니다.
얼마 전에 있었던 국가대표 최강전에서도 개인전 우승을 했던 이익규 선수입니다.
이규 삼 프레임 첫 투구 이규 스트라이크입니다. 인천교통공사 더블을 기록합니다.
자, 이익규 선수도 지금 우레탄 볼을 사용했어요. 아주 좋게 라인을 형성해서 이제 또 스트라이크를 이어가고 있고요.
이렇게 되면 역전에 성공하는 인천교통공사. 자, 앞선 이 인조 경기에서 신승현 선수는 자신이 맡았던 모든 프레임 스트라이크로 마무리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분위기가 굉장히 좋은 상황이고요. 신승현 오 인조 경기 첫 투구입니다. 신승현 스트라이크!
아, 오늘 컨디션 좋네요, 신승현 선수.
현재까지 신승현은 모든 프레임 첫 투구에서 열 개의 핀 모두를 쓰러뜨리고 있습니다. 인천교통공사는 김상필 선수입니다. 구십일 년생 제구십구 회 전국체육대회 오 인조 경기에서 우승을 차지했던 김상필 선수입니다. 현재 국가대표 상비군 김상필의 첫 투구, 김상필 스트라이크입니다. 이렇게 되면 인천교통공사는 터키가 되면서 두 점차 리드를 계속해서 안고 갑니다.
네, 김상필 선수는 이제 다른 선수들보다 저 위쪽 타겟 열다섯에서 브레이크 다섯을 보고 지금 치고 있는데요. 다른 선수와 다르게 아, 미디움 볼, 어, 폴리싱이 된 볼로 지금 잘 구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앵커맨 광양시청의 최보금 선수입니다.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육 인조 금메달과 인천아시안게임 오 인조 금메달리스트입니다. 최보금, 최보금 세 개의 핀이 남았습니다.
아하.
아쉬워하네요.
자, 이 인조 때와 다르게 지금 하드볼에서 표면이 거친 볼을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하지만 어, 타겟팅이, 아, pocketing이 두껍게 되면서 지금 또 스플릿이 남았습니다.
이번에는 하드볼을 집어들었습니다.
자, 한번 스플릿 메이드 한번 기대해 볼까요?
예, 스플릿 미드에 있어서는 뭐 세계 최고라는 평을 받고 있는 최보금 선수인데요. 최보금, 아, 텐 핀만 쓸어 담았습니다.
어, 시도는 좋았습니다. 네, 하지만 육 번 핀이 얇게 맞지 않으면서 스페어 처리는 하지 못했는데요.
이렇게 되면 오히려 인천교통공사로서는 기회가 됐습니다. 여기서 주장 김경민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기록하게 된다면 백삼십구 대 백십오로 앞서갈 수 있게 됩니다.
자, 김경민 선수도 지금 우레탄 볼을 어, 사용하고 있는데요. 우레탄 볼로 지금 마이너스 라인을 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 마지막에 텐 핀이 남았습니다.
아, 확실히 저렇게 우레탄 볼을 사용한다고 하면 저렇게 스트라이크 날 확률이 좀 떨어지거든요.
예.
지금 타겟 한 열여덟 지금 정도 치고 있는데요. 자, 멀리 달아나갈 수 있는 인천교통공사인데 좀 아쉽지만 뭐 스페어 처리는 꼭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인천교통공사의 주장 앵커맨 김경민 선수입니다. 오 프레임 두 번째 투구 마지막 핀 처리했습니다. 이렇게 역전에 성공하는 인천교통공사 백이십팔 대 백십오가 됐습니다. 십삼 점 차가 되는 양팀의 경기고요. 이제 경기 절반을 지나 다시 주장 광양시청의 가수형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자, 가수영 선수도 왼손 bowler지만 좀 굉장히 큰 앵글을 사용하고 있는 bowler 선수거든요.
가수영 스트라이크입니다.
어! 자, 저렇게 왼손 bowler가 저렇게 레인을 전부 활용하면서 치기 쉽지 않은데요. 그만큼 큰 앵글과 회전을 가지고 있는 가수영 선수입니다.
굉장히 좋아하네요, 가수영 선수.
<laughs>
이렇게 되면 이제 백사십오 점이 되는 광양시청, 그리고 인천교통공사는 다시 리드오프 김현상 선수입니다. 김현상 선수는 일 프레임에서 스페어 처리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김현상 육 프레임 첫 번째 투구 김현상 스트라이크입니다. 열 개의 핀 모두를 첫 투구에 쓸어 담았던 김현상 선수였습니다.
확실히 이번 대회 전력이 최강으로 뽑히고 있는 인천교통공사인데요.
예,
확실히 어, 엘리트 남자 볼링팀 다운 최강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광양시청 백종윤 선수입니다. 백종윤 첫 번째 투구 여덟 개의 핀이 넘어갔습니다.
마지막에 좀 밸런스가 무너지면서 어, 자기가 원했던 타겟에 던지지 못했던 것 같아요.
두 번째 투구에서 남은 두 개의 핀 모두를 넘어뜨렸습니다. 이렇게 스페어 처리하고 있는 백종윤 선수입니다. 다시 점수 간격을 벌릴 수 있는 기회가 인천교통공사에게 찾아왔습니다. 그 기회를 맞게 된 선수는 홍해솔 선수입니다.
네, 홍해솔 선수도 지금 외피가 좀 거친 볼을 들고 스탠스 마이너스에서 지금 출발을 하고 있는데요.
칠 프레임 첫 번째 투구 스트라이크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 점수 간격이 이제 이십오 점 차이로 벌어지게 됐습니다. 여유를 갖게 되는 인천교통공사입니다.
자, 레인을 전부 이용하면서 자, 레인을 공략하고 있는데요. 저거를 뭐 일반 동호인들이 따라하기는 굉장히 어렵다고 이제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광양시청은 이제 올 시즌 광양시청에 입단한 이두현 선수입니다. 어린 선수인데요. 이두현 어리지만 대범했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신입답게 아주 팩이 좋습니다. 이두현 선수. 자, cupping 아주 좋고요. 마지막 익스텐션까지. 아, 좋습니다.
신입의 패기를 한번 보여줬던 광양시청의 이두현 선수였습니다. 인천교통공사는 이익규 선수가 팔 프레임을 맞습니다.
이익규 선수도 이두현 선수만큼 이제 백스윙에서 cupping이 아주 잘 되는 선수 중에 하나인데요. 그만큼 볼의 무게를 잘 이용해서 진자 운동의 원리를 이용해서 잘 치는 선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앞서 삼 프레임에서는 스트라이크였던 이익규, 이익규 이번에는 한 개의 핀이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어, 넘어가나요?
아홉 개의 핀만 쓸어 담았습니다.
지금 마지막에 조금 행운이 따르나 싶었는데
자, 사 번 핀이 쳤어야 되는데 약간 모자라면서 무척 아쉬워하는 이익규 선수인데요.
끝까지 좀 애간장을 녹였던 장면이었고요. 자, 이익규 선수의 팔 프레임 두 번째 투구입니다. 오, 예. 남은 한 개의 핀 처리했습니다. 한숨 돌리는 이익규 선수입니다. <laughs>
분명히 이번 <laughs> 프레임이 오픈이 됐다고 하면 추격을 발판할 수 있는 그런 프레임이었기 때문에 이익규 선수도 치면서 약간 아차 싶었는데 다행히 스페어를 했습니다.
예. <laughs> 예. 이제는 웃을 수 있죠. 예. 이백칠 대 백구십삼. 십사 점 차이로 앞서고 있는 인천교통공사입니다. 그리고 오늘 가장 감이 좋은 신승현 선수입니다. 현재까지 모든 프레임 스트라이크. 신승현 이번에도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네, 좋습니다.
엄청난데요?
자, 오늘 뭐 이 인조에서 다섯 번의 투구, 저 오 인조에서 두 번의 투구, 일곱 번의 투구를 전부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낸 신승현 선수인데요.
예. 지금 신승현 선수는 자신의 기회가 더 없다는 게 참 아쉬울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또 신승현 선수가 지금 다른 선수보다 좀, 어, 이렇게 공략하기가 좋은 게, 다른 선수들은 지금 아, 스무 쪽 내에서 지금 타겟을 설정하고 있다면 신승현 선수는 마이너스 라인 스물다섯 쪽 밑에서 지금, 어, 라인을 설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안정적인, 어, 라인을 설정하고 있습니다.
예. 김상필 선수입니다.
어, 멀어요.
아, 스플릿이 남았습니다.
아,
어, 지금도 굉장히 좀 위험했던 장면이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던지는 순간 바깥쪽 미스한 거를 아마 김상필 선수도 알았었거든요.
예. 앞선 이 인조 경기에서 좀 서로 빠졌던 장면도 나왔었던 김상필 선수인데, 예, 지금 깜짝 놀라는 김상필 선수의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기가 생각했던 타겟보다 바깥쪽에 떨어지면서 아, 다행히 가터는 하지 않았는데요. 자, 스플릿 메이드를 할 수 있는 스페어지만 자, 아주
현재 세 개의 핀이 남아있죠.
중요한 프레임이 될 것 같습니다.
김상필, 김상필! 스페어 처리합니다!
어!
아, 지금은 정말 어려운 스플릿이었는데 김상필 선수가 스페어 처리를 성공했습니다.
야! 자, 지금의 스트라이크보다 더 중요한 게 지금은 스플릿 메이드였는데, 아, 이렇게 잡아주면서
예. 와, 정말 그림 같았습니다.
아, 다 좋아하네요.
예, 이익규 선수는 춤까지 췄습니다.
<laughs> 만약에 이걸 잡지 못했더라면 역전을 당하는 인천교통공사였는데 다행히 일 점 차 리드를 가져갑니다.
그렇죠. 지금 정말 극적인 스페어가 나오면서 이백이십사 대 이백이십삼, 이제는 한 점차 승부. 마지막 십 프레임 최보금 선수와 김경민 선수의 손끝에서 승부가 결정이 되겠습니다. 먼저 최보금, 최보금, 아!
아, 이게 뭔가요?
두 얼굴을 감싸고 있는 최보금. 아, 이렇게 되면 상당히 좀 아쉬워하는데요.
아, 지금 네 핀을 쳤어요.
지금도 하드볼로 공략을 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아까 이 인조전에서 오른쪽 라인을 공략을 했던 최보금 선수인데요. 하드볼로 잘 쳤는데 그만큼 이제 오 인조전이 진행되면서 레인이 변화가 있었거든요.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상황이 나왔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마지막 십 프레임에서 오픈 프레임이 되는 광양시청입니다. 이, 예.
자, 이렇게 된다면 김경민 선수는 여섯 핀 이상만 치면 또 승점 삼 점을 인천교통공사 가져갑니다.
그렇죠. 이렇게 되면 조금 더 여유를 가질 수 있게 된 인천교통공사 김경민 선수입니다. 팀의 주장 그리고 앵커맨인 김경민 선수 마지막 십 프레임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인천교통공사가 승리를 가져간다면 승점 육 점으로 단독 선두로 올라가게 됩니다.
김경민 스트라이크로 끝냈습니다. 마지막 십 프레임 인천교통공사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면서 이백오십사 대 이백삼십, 이십사 점 차이로 승점 삼 점을 챙기고 있는 인천교통공사입니다.
자, 구 프레임에서 김상필 선수가 스플릿 메이드를 하면서 팀 분위기 상승을 탄 게 아마 광양시청의 최보금 선수한테도 굉장히 부담이 되셨을 거고요.
예,
자, 김경민 선수 마지막에 또 스트라이크를 쳐주면서 인천교통공사가 승점 삼 점을 가져갑니다.
그렇습니다. 자, 칠 매치 광양시청과 인천교통공사의 일단 경기가 펼쳐졌는데요. 이 인조 경기에서는 일단 광양시청이 승리를, 그리고 오 인조 경기에서는 인천교통공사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정말 마지막까지 알 수 없었던 승부가 펼쳐졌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되면 인천교통공사가 승점 석점을 좀 가져갔다는 소식과 함께 저희는 여기서 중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 이적원 해설위원, 전 캐스터 김영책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